무릎, 어깨, 고관절 통증, 전문의 협진으로 진단부터 치료까지. 현대인은 활동량이 많고 운동이나 일상생활 중 반복적인 움직임으로 인해 관절 통증을 자주 경험합니다. 특히 무릎, 어깨, 고관절은 체중을 지탱하거나 회전, 굴곡 운동이 잦은 부위이기 때문에 손상 위험이 높습니다. 단순한 통증으로 생각하고 방치할 경우 만성화되거나 관절 기능 저하로 이어질 수 있어 정확한 진단과 체계적인 치료가 중요합니다. 청주 가경동에 위치한 마이크로병원 정형외과는 무릎, 어깨, 고관절 질환을 중심으로 전문 진료과가 협력하여 진단부터 재활까지 연계된 치료 시스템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환자의 상태를 단편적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여러 진료과가 함께 원인을 분석하고 맞춤형 치료 계획을 세우는 협진 중심의 의료체계가 특징입니다. 관절 질환 증상부터 정확히 파악하는 것이 중요. 무릎 관절은 체중 부하가 집중되는 부위로 퇴행성 관절염, 연골 손상, 반월상 연골 파열 등이 자주 발생합니다. 어깨는 회전근개 파열, 오십견, 석회화건염 등이 대표적입니다. 고관절은 노화나 외상, 선천적인 구조 문제로 인한 통증이 많습니다. 이러한 관절 질환은 통증의 위치, 움직임의 제한, 붓기, 소리 등 다양한 증상으로 나타나며 엠알아이, 엑스레이 등 영상검사를 통해 병변의 정도를 파악해야 합니다. 마이크로병원은 영상의학과, 정형외과, 재활의학과 등 전문의가 검사 결과를 확인 후 진단을 내립니다. 전문의 협진으로 정밀 진단과 맞춤 치료. 마이크로병원은 관절 척추 분야의 다학제 협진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정형외과 전문의가 환자의 주된 증상을 중심으로 진단을 주도하고 필요시 재활의학과, 영상의학과 등과 함께 치료 방향을 논의합니다. 통증 원인이 명확히 밝혀지면 수술이 필요한 경우와 비수술로 가능한 경우를 구분하여 가장 적합한 치료법을 제시합니다. 수술이 필요한 경우에도 무균 양압 수술실 환경에서 안전하게 진행되며 환자의 회복 단계에 따라 물리치료, 운동치료 등 재활치료가 이어집니다. 또한 수술 후에는 재활센터에서 체계적인 근력 회복 프로그램이 진행되어 일상으로의 복귀를 돕습니다. 단순히 통증 완화에 그치지 않고 관절의 기능 회복과 재손상 방지를 목표로 치료가 이루어집니다. 환자 중심의 진료 환경. 마이크로병원은 환자가 병원을 찾는 순간부터 검사, 치료, 재활까지 한 공간에서 이루어질 수 있도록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예약에서부터 검사, 진료, 입원, 재활치료까지의 과정이 원스톱으로 연결되어 있어 환자의 이동 부담을 줄였습니다. 특히 어깨나 무릎, 고관절 질환은 노년층뿐 아니라 스포츠 활동이 잦은 청년층에서도 빈번하게 나타납니다. 마이크로병원은 연령과 활동 특성에 맞춘 개별 치료 계획을 세워 통증 관리와 기능 회복을 병행합니다. 관절 건강, 조기 진단이 최선의 치료. 관절 통증은 시간이 지나면 저절로 낫는다고 생각하기 쉽지만 대부분의 관절 질환은 방치할수록 퇴행이 진행됩니다. 초기에 정확한 진단을 받고 통증의 원인에 맞는 치료를 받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청주 마이크로병원 정형외과는 무릎, 어깨, 고관절 질환으로 불편함을 겪는 환자에게 전문적인 진료와 안전한 치료 환경을 제공합니다. 관절 건강은 단순히 통증의 문제가 아니라 삶의 질과 직결되는 부분이므로 통증이 반복되거나 움직임이 제한된다면 전문의 상담을 받아보는 것이 좋습니다. 마이크로병원은 보건복지부 지정관절 및 수지접합 전문병원입니다. 전문병원 지정은 해당 진료 과목의 진료 실적, 전문 의료진, 첨단 장비, 환자 안전관리 체계 등 까다로운 국가 기준을 충족해야 받을 수 있는 공식 인증입니다. 이로 인해 마이크로병원은 관절 및 수부 등 외상 치료 분야에서 높은 전문성과 안정성을 인정받았습니다. 또한 의료기관 평가 인증원 인증을 획득하여 환자 안전진료 프로세스, 감염 예방 등 전반적인 의료질을 인정받았습니다. 마이크로병원은 환자에게 최상의 의료를 제공하기 위하여 몇 가지 특별한 시스템을 운영합니다. 그 대표적인 시스템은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전문의 응급수술 및 진료와 분야별 전문의 협진 시스템으로 적시에 환자 맞춤형 의료를 제공하며 환자 중심의 원스톱 진료 시스템과 응급 상황에도 즉시 대응할 수 있는 응급진료 시스템을 구축하여 환자에게 안전하고 신속 정확한 진료를 제공합니다. 또한 보건복지부 지정회복 기재활의료기관인 마이크로 재활병원과 진료 연계를 통하여 수술 환자에게 효과적인 전문 재활 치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특히 대학병원급 최신 의료시설을 갖춘 다섯 개의 무균 수술실을 확장 오픈하여 환자들에게 더욱 안전하고 쾌적한 의료 환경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마이크로병원은 국가대표선수촌 공식협력병원 지정, 외국인 환자 유치 의료기관 지정, 산재의료기관 평가, 최우수기관 선정 등 전문성을 인정받은 병원으로 관절, 수지접합, 재활, 척추, 건강검진, 내과 질환 등 다양한 분야에서 수준 높은 의료 서비스 제공과 최신 의료기술 및 의료정책을 적극적으로 도입하고 관심을 기울이며 진료의 질 향상을 위해 노력하겠습니다.